안녕하세요, 홈쇼핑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요, 달미역 도보 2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초초초 역세권 현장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달미역뿐만 아니고 집 바로 앞에 작은 도서관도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거실 사이즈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4인 가구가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큼 넓은 사이즈고요. 4인용 소파 들어가고요. 크고 넓은 TV 설치하시기에도 눈이나 목에는 부담이 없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소재로 시공을 해뒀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이 집의 가장 큰 옵션은 바로 1년 내내 산과 공원을 볼 수 있는 거실창입니다. 네, 이번에는 주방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옆에 보이는 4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만큼 넓은 사이즈의 주방이고요. 자, 여기 싱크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래는 전자레인지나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상부에 가스레인지 들어와 있거든요. 이거는 개인 기호에 따라서 언제든지 인덕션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넓은 상판에서는 요리할 맛이 날 것 같은데요. 싱크대 넓고 코브라 수전이 있습니다. 자, 상부장과 하부장 색깔 너무 좋아서 오랫동안 질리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보이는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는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천장에는 실링팬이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너무 덥지 않은 여름철에는 이 실링팬만 틀어도 충분히 시원하고요. 무더위에는 에어컨과 실링팬 동시에 가동하시면 금방 시원해지기 때문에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어 참 좋습니다. 다음에는 주방 옆에 팬트리도 함께 보시죠. 팬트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팬트리 사이즈가 너무 넓고 좋습니다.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작은 방에 세탁실 겸용해서 베란다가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넓게 장 짜서 팬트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새 캠핑들 자주 가시잖아요. 캠핑용품 보관하기도 너무 좋고 아버지도 골프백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에서 대용량으로 물품들 구매 많이 하시잖아요. 보관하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안방으로 가시죠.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에는 퀸 사이즈 침대가 충분히 들어오고 바로 옆에는 아내분들을 위해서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부부욕실 함께 보시고 나머지 방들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홈쇼핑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집은 달미역 도보 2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초초초 역세권 현장이었습니다. 집 주변에 이렇게 공원도 있고 평생 공원과 산을 볼 수 있는 집이어서 너무너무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방 4개, 화장실 2개, 거기에 넓은 팬트리까지 있는 구조의 집이었고요. 이 현장은 복층 타입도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에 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가 다음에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